하나님의 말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31절에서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4장 31절에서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받겠습니다. 시작. 갈릴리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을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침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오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서 나오라 하시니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아간도다 하더라. 아멘. 오늘 쟤봐 두 번째 날, 여러분 그들 입장에서 생각하라, 그들 입장에서 생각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수없이 많은 어떤 선택을 하면서 그 무언가를 일을 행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가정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사업하면서든지 친구와의 관계 속에서 아니면 신앙 면에서든지 어떠한 면에서든지 우리는 항상 여러분들이 얻고자 원하는 어떠한 결과를 위해서 항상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면서 무언가를 시작을 해야 합니다. 시작하지 않으면 절대로 그 어떤 유익도 그 어떤 결과도 우리가 가질 수 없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할 때 일정한 원칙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일을 시작하는 다양한 방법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양한 방법 가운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성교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이성교제를 할 때 내가 어떻게 시작할 것이냐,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나아갈 것이냐, 이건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선물 공세부터 시작하는 사람도 있어요. 첫 시작을. 어떤 사람은 대화를 많이 하는 방법으로 여러분 이성교제를 시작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결국 뭡니까? 이 사람을 진정한 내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그 시작을 내가 어떻게 시작하느냐, 이걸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고 선택을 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결혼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떤 결혼식을 준비할 때도 결혼이 준비가 되면, 결정이 되면 그 결혼을 위해서, 마지막 결혼식이라는 최종적 목적을 위해서 지금 이 순간부터 내가 여러 가지 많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제일 먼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그건 여러분만의 어떤 선택이죠. 그래서 누구는 결혼이 결정이 되면 누구는 결혼식장을 제일 먼저 알아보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는 신혼집부터 알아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는 결혼식을 어떻게 할 것인지 여러 가지 결혼식 콘티부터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주례자를 누구로 컨택할 것인가, 이것 먼저 선택하고 고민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을 먼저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열매를 거두냐가 우리의 결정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결국 어떤 선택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선택은 다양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어떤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뭐냐? 일을 시작했다는 것은 여러분 결국은 열매를 얻기 위함이에요. 무슨 일을 시작했다면 진짜 중요한 건 뭐냐? 결과예요, 결과. 우리가 일을 시작할 때 마지막 결실과 열매를 얻기 위함이지, 그 과정이 얼마나 힘든지, 그 과정이 진행되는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그 진행을 하는 가운데 있어 또 어떠한 상황이 발생하는지, 여러분 이걸 측정하거나 측량하려고 우리가 일을 시작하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중간에 뭔 일 하다가요, 뭐 중간에 너무나 어려움이 많아요, 너무나 한계가 많아요, 너무나 큰 여러 가지 고난이 많아요, 그러니까 멈출래요. 여러분 이거는 지혜롭지 못한 모습이지요. 여러분 시작했으면 결과를 얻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얻으려고 도전했어요. 여러분 반드시 도전하면 그 도전 가운데는 어려움이 없을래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문제는 뭐야? 그 고난, 그 위기, 그 어려움, 그 앞에서 무너질 거냐, 아니면 어떻게든지 그 결과를 얻기 위해 최종적으로 나갈 것이냐, 도전할 것이냐, 돌파할 것이냐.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매번 여러분 어려움이 있다고 무너지고 포기하면 결국 여러분 포기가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뚫고 나가는 것이죠. 여러분이 만약에 예를 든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친구애가 뭐 먹고 있는데 그 먹는 걸 내가 먹고 싶어, 빼앗아 먹고 싶어. 여러분 그걸 빼앗아 먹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지요. 상대방의 공격도 있을 수 있어요. 인신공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인신공격 때문에 에이씨 더러워, 내가 사 먹고 말지 더럽다 이씨, 그러고 포기할 거면 애초서부터 여러분 도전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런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결국은 뭐예요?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 수치와 그 모욕, 그걸 전부 다 감당하고 나서 여러분 그걸 먹어야지만이 진짜 여러분이 그 사람이 그걸 도전하는 의미가 있는 것이지. 위기가 있다고 여러분 아, 나 그만둘래요.
지금 누가 나를 모욕을 줬다고, 아유, 나 그 모욕 때문에 난 여기서 스톱할래요. 그럴 거면 차라리 처음부터 시작하지 말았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지금 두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뭘 하든지 간에 항상 선택을 해야 된다. 어떤 것부터 선택해야 될 것인가가 참으로 중요하다. 두 번째, 시작했으면 결국은 열매를 거둬야 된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지금 제가 계속 어떤 말씀을 나누고 있냐면 주님의 전도에 대해서, 예수님의 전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전도라는 그 최종적 목적, 그걸 결국은 이루셨지요. 열매를 거두셨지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전도가 결국 뭡니까? <clears throat> 예수님의 전도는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사실을 모든 사람이 믿게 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 가르쳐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뭐예요? 그 모든 사람들이 그걸 인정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게 예수님의 전도예요. 전도법입니다. 그러면 결론은 예수님은 그 모든 걸 이루셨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땅 가운데 지금 계속 퍼져나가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예수님은 그 많은 고난과 위기와 역경과 핍박이 있음에도 결국 이루셨는데, 그러면 예수님은 그 결과를 이루시기 위한 첫 스타트, 첫 전도, 그건 예수님은 어떻게 시작하셨냐 이거예요. 무엇부터 시작했냐 이거예요. 어떤 선택을 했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전도하기 위해서 어떤 선택을 했는가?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여러분, 그들의 입장에서 그들의 아픔을 이해해 주는 것부터 예수님은 전도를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님께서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그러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말씀의 권위에 다들 놀랍니다. 자, 누가복음 4장 32절 읽어볼까요? 시작. 권위가 있습니다. 말씀을 가르쳤는데 그 말씀에 권위가 있었다고요. 내가 도저히 내 인간의 이성과 내 마음으로 받아치거나 거부하거나 거절하거나 이럴 용기가 생기지 않는 거야. 그냥 무조건 받아들이는 거야. 우리 셀장들, 우리 간사, 간사장들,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목사님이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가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그 말씀이 내가 충돌이 되고 그 말씀을 거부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지만 말씀 앞에, 그 권위 앞에 굴복하게 해주십시오. 모두가 다 무너지게 해주십시오. 네. 그냥 그랬다고요. 네. 자, 이렇게 여러분 말씀의 권위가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말씀의 권위 가운데 말씀을 선포하는 그 중간에 귀신 들린 자가 나타납니다. 4장 33절에 보면 귀신 들린 자가 나와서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지금 이 아침인데 조용히 예배드리고 있잖아요. 저만 혼자 떠들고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누가 뒷문에서 팍 들어오더니요, 막 귀신 들린 자처럼 막 고함고함 지르면서요, 네, 뭔가를 막 의미도 없는 말들을 막 씨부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긴장하겠죠? 그죠? 저도 긴장할 거예요. 예. 무슨 얘기냐? 예수님이 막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귀신 들린 자가 막 나타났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 앞에 지금 막 집중하고 있는 사람들도 짜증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 말씀을 전하고 있는 하나님 예수님조차도 이 상황이 그렇게 호의적인 건 아니지요. 여러분, 그럴 때 누구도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냥 그 시대 사람들은 귀신 들린 자를 절대로 어떤 이길 수 있는 능력도 이길 수 있는 권세도 누구도 없었어요. 그냥 귀신 들린 자는 귀신 들린 자의 그 모든 행패를 그냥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그러한 여러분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그때 주님은요, 이 귀신을 꾸짖어서 사람에게서 나오게 만드십니다. 4장 35절 시작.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여러분 귀신 들린 자에게 예수님이 선언했어요. 나와라 선언하니까 여러분 귀신이 나오고 사람이 온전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4장 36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다 놀래요. 놀랍니다. 그러면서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며 나가는도다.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래요. 다 놀랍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음 구절에서도 주님께서 하신 일이 뭐였었느냐? 바로 시몬의 집에 들어가서 시몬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십니다. 4장 39절 시작. 예수께서 가까이 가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여기도 뭐라고요? 열병을 꾸짖으셨지요. 그러니까 뭐예요? 병이 나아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구절에 또 주님은 초창기 사역을 어디에 집중하셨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 4장 40절입니다. 시작. 해질 무렵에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맨 먼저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하셨던 일이 뭐였었느냐? 바로 병자들을 고쳐주고 귀신 들린 자를 무너뜨리고, 그리고 여러분 온갖 여러분이요 아픔 있는 자들을 치료해 주시는 이 모든 역사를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 유일하신 구원자이시지요. 생명이시지요. 그분을 말미암지 않고는 누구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지 않고는 누구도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없어요. 누구도 없어요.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 예수님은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내가 메시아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를 믿어야 너희는 구원 얻는다, 이 말씀 하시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뭐였었느냐? 바로 고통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아픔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상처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도저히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수고로는 도저히 자신의 상황을 극복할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한 자들, 그들에게 다가가셨고 그들의 모든 아픔을 치료해 주시는 이 방법, 이 접근법으로 제일 먼저 전도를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결국 주님께서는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하고 메시아로서 인정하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제일 먼저 선택한 일이 뭐였었느냐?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들의 필요를. 여러분, 그 주님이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일에 집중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그들은 그들의 필요가 되면 주님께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유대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만약에 갑자기 나타나셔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건 사실이죠. 팩트죠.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진실이죠. 그런데 문제는 진실은 진실을 선포했다고 그게 진실의 능력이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진실이 선포되었을 때 그 진실을 듣는 사람들이 진실이라고, 진리라고 받아들여야 진정으로 그 진리가 진리답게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한 게 이해가 돼요? 이해가 됩니까? 예. 더 이상 이게 똑같은 말을 제가 재방송할 수가 없어요. 응? 무슨 얘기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사실을 무조건 선포하고 끝난 게 아니라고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게끔 그 모든 것들을 준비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뭐예요? 그것을 준비시키는 방법으로서 그들의 need, 그들의 아픔, 그들의 고통을 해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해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았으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사실을 선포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들인데 전혀 생뚱맞은 사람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면 이 사람들은 거룩한 의분이 생기는 거예요. 네가 뭔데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해? 네가 뭐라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감히 떠들고 있어? 여러분, 그렇게 의분이 생기는 거예요.
음? 여러분, 이단 중에 내가 무슨 보혜사다, 내가 무슨 뭐 메시아다, 내가 뭐 제2 예수다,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 그 소리를 들을 때 오, 그런가 보다 그래요? 바로 그냥 쌍소리 나오죠. 그죠? 욕 나오잖아요. 미친 또라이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그 말인즉슨 결국 뭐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유일하신 구원자라는 걸 믿으니까 그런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이야. 그 존귀하신 분이 계시는데 누군가가 그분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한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한다. 이건 하나님의 모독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제일 먼저 그들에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를 믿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너를 지옥, 이렇게 말씀 안 하셨어요. 제일 먼저 왜 아무 소리 안 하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아픔을 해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뭐예요? 악한 귀신도 아무 이유 없이, 아무런 여러분이요 메시지 없이 그냥 쫓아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로 인하여 나타난 현상이 뭐였어요? 누가복음 4장 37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기 시작을 합니다. 예수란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인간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귀신을 쫓아냈어. 병든 자를 고치기 시작을 했어. 그분께 가면 놀라운 역사와 기적의 은혜가 일어나는 거야. 야, 이분 대단한데? 이거 뭔가 있는 분인데? 뭔가 스페셜한 분인데? 여러분, 그러면서 점점점 예수 그리스도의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수많은 사람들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의 필요를 해결해 주신 것이죠. 두 번째로 그들의 필요가 해결될 때 그들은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은 아직 예수님이 누군지 몰라요. 예수님은 그냥 저기 나사렛에서 요셉의 아들로 여러분 나이 30세까지 목수일을 한 사람이에요. 목수일을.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사렛이라는 지역에 가서 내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막 말씀을 증거하십니다. 그때 이들의 반응이 뭐였냐면요, 우리가 요셉을 알고 그의 친척을 알건데, 그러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선지자는 그 고향에서 대접받지 못한다는 말씀을 거론하시면서 나사렛이라는 동네를 떠나요. 자기가 살았던 그 지역을 떠납니다.
여러분, 결국 뭘 말하느냐? 지금 그 당시에 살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을 안 하는 거야. 그냥 얘는 요셉의 아들, 그냥 인간 수준으로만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때마다 그들에게 예수님이 인간이다라고 인정했던 그들의 생각과 개념에 균열이 가기 시작합니다. 그 균열이 가는 모습을 성경은 바로 누가복음 4장 36절에 보니까 그들이 서로 놀랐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또 5장 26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본문에 뭐랍니까? 그들이 놀랬어요. 놀라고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무시해도 되는 존재, 그런 존재가 아니라 이제 뭔가 좀 무서운 존재, 뭔가 좀 권위 있는 존재, 그런 권위로, 권세 있는 자로 인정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필요가 뭐였습니까? 쭉 보았죠. 결국은 뭐예요? 그들의 아픔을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결국 기적을 일으키신 모든 것들, 그 기적은 결국 뭘 말하냐면 그들의 아픔, 그들의 위기, 그들의 상처, 이걸 해결해 주는 방향으로 주님께서는 모든 기적을 보여주는 것부터 전도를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걸 지금의 우리의 현장에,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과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데 있어서 제일 먼저 예수님의 전도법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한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 현대인은 지금 넉넉하지요? 풍요롭죠? 여러분들은 잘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한국인들끼리 보면 여러분 어느 정도 빈부격차가 있긴 하지만 전 세계라는 역사라는 그 전 세계라는 관점에서 보면 대한민국은 너무나 잘 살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잘 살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구상의 반이 하루에 1달러로 미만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 잘 살고 있어요. 그러나 잘 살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고독해요. 사람들은 외롭습니다. 때로는 상처가 있어요. 외면당함으로 인한 내적인 고통과 균열이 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 가운데 겉은 행복을 추구하지만 진정한 행복을 찾지 못해서 여러분 점점점 마음 가운데 허무함과 공허함이 그들 가운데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이죠. 돈은 많아. 돈은 많으니까 여러분이 넉넉히 쓸 수는 있지만 그의 공허함을 채울 수 없으니까 자꾸 뭐예요? 더 자극적인 거, 더 여러분이요, 쾌락적인 것에 사람들이 심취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연예인들이 여러분 그 풍족하고 넉넉하고 수많은 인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만족이 안 되니까 이제 마약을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결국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그들의 필요는 뭐냐? 풍요가 아니에요. 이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아픔은 뭐냐? 그들의 아픔을 이해해주고 아픔을 함께 나눠주고, 여러분 뿐만 아니라 그들의 공허함을 해결할 수 있는 것, 여러분 그들이 지금 이 현대인들이 간절히 원하는 게 바로 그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뭘 말씀드리냐면, 여러분 그러므로 주변 사람들에게 가까이 가서 한번 여러분 좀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친구들과 같이 밥을 먹고 커피를 마시면서 대부분 의미 있거나 심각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냥 아주 간단한 토크들, 그냥 웃으면서 할 수 있는 토크들, 그런 이야기들을 해요. 그러나 여러분 심각하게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공허하지 않냐? 마음 가운데 아픔 있지 않냐? 네 마음 가운데 어떤 살고자 하는 욕망과 살고자 하는 인생의 방향성이 있냐? 너는 왜 태어난 것 같냐? 네가 존재하는 이유가 뭘까? 행복하니? 기쁘니? 만족하니? 여러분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를 질문해보라 이거예요. 그러면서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아픔, 그들의 위기, 그들의 고통을 끄집어내야 된다는, 끄집어내서 결국 이야기하려는 내용은 뭐예요? 나도 그런 아픔과 위기 가운데 있었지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모든 허무와 이 모든 위기와 이 모든 절망을 나는 극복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천당 불신지옥을 처음부터 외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게 아예 잘못됐다 이게 아니에요. 그럴 수 있어요. 상황 따라. 그러나 때로는 인생의 허무함과 외로움과 또 상처와 아픔 가운데 누구도 그걸 해결할 수 없는 상황 속에 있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것이 해결되었다는 우리만의 간증, 여러분의 개인적인 간증, 아니면 내 간증이 안 되면 다른 누군가의 간증, 이것을 서로 공유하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믿지 않는 자들이 너를 변화시킨 예수 그리스도, 너의 삶을 바꿔버린 예수 그리스도에 집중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를 인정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실제 한다는 것을 여러분 삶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목사님은 대학교 3학년 때 말씀의 은사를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대학 뭡니까? 도서관에 6시에 들어가면 보통 뭐 10시까지 말씀만 읽었어요. 너무나 행복했어요. 너무나 즐거웠고 너무나 만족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의 삶이 바뀌어지기 시작했어요. 조금씩 조금씩. 그런데 그 모습을 내 동기들, 내 후배들이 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내 동기 가운데 나이가 많은 형이 있었는데 그 형 둘이 서로 앙숙이야. 근데 같이 다녀. 톰과 제리인데 서로 같이 다녀. 희한해요. 근데 제일 거기 있는 사람 가운데 한 명이 약간 열등의식이 있거든요. 열등의식이. 그래서 항상 쫓아다니면서 열등의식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떻게든지 이겨보려고. 그래서 항상 같이 다녀요. 그런데 저도 이제 그들의 무리 속에 같이 끼게 됐지요. 여러분, 그러면서 내가 기쁘니까 내 언어가 바뀌고 내 삶이 바뀌니까 그들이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어느 날 갑자기 이 두 명이 저에게 찾아와서 하는 말이, 나도 네가 다니는 교회에 갈 수 있냐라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갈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두 사람이 우리 교회에 와서 여러분 교사로 봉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열등의식 많은 형이 있다 그랬죠? 그 형의 큰 누님이 전도사님이었어요. 나중에 알았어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생전 모르는 전화였는데 받아보니까 그분이 말하기를 너무 감사하다는, 너무 고맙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했더니 자기 동생을 구원하려고 자기가 지금 20년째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20년째. 그런데 그 기도가 저를 통해서 응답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찌됐든 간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모든 부분들이 그들에게 직접적으로 아직은 선포를 안 했지만 우리의 삶을 통해서, 간증을 통해서 이런 모습으로 그들에게 다가섰을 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첫 전도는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사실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첫 스타트는, 예수님의 첫 선택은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거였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세요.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전할 수 없으면 내 주변, 내 친구, 내 교회에 있는 사람의 이야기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전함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요, 예수 그리스도의 회복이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가르쳐 줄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